화면이 나갑니다.
음, 음. 이제 시작이야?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얼굴은 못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오늘 우리 지역 사무실 이사하는 날이라 아침부터 새벽 일곱 시부터 그 작업하느라고 너무 바빴고요. 이제 왜냐하면 그 자, 그 우리 지역 사무실에는 이제 제 짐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사무실 짐이 있고, 또한 이제 그러니까 뭐 한 네 군데로 나눠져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걸 정리하느라고 이제 아침부터 아줌마는 집에 있는 짐을 갖고 오고 직원들 이렇게 하고, 그래서 지금 남산에 왔습니다. 이제 그 우리 열린민주당에 갖다 놓을 짐이 또 있습니다. 거기 있던 소파나 이런 걸 후원회 사무실에 놓으려고, 그래서 그쪽으로 간 것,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좀 있으면 와요. 점심 먹으면 바로 짐이 오면 그 도착했대 짐 벌써? 음. 그래서 좀 있으면 내려가서 또 작업을 해야 되겠다. 오늘은 제가 화장도 머리도 옷도 완전히 지금 제 모습을 보면 웬 동네 아줌마가 지나가나? <laughs> 그럴 겁니다. 오늘은 어떤 방송을 드리냐면은 그 제가 투기로 그 시세 차익을 노리고 샀다라고 하는 그 목포에 뭐, 뭐 스무 채니 몇 채니 해가는 그 박물관의 부지에 제가 작년, 재작년부터 이제 짐들을 조금씩 내려놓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짐이 이 박물관 준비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습니다. 왜냐하면 한 삼백 점이 훨씬 넘는 그 이제 유물들이 있고, 또 그 유물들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, 또 옛날 게 있고 지금 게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는 아직은 제가 여러분들께 성, 설명을 다 안 해드렸지만 그 우리나라의 근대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공예인들의 그 이 방들을 하나씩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박물관 안에가 될지 아니면 길거리로 나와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갤러리가 될지는 아직 공간이 확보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, 그, 그 사람들 컬렉션을 제가 해놨다는 거죠. 예를 들면 그 우리 이십 세기 초반에 그 근대에서 이제 해방되고 얼마 안 있어서부터 그 이제 디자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. 현대 가구의 디자인 교육을 받은 분인데, 이분이 옛날에 그 목수의 기술도 배웠어요. 제대로 학교에서 대학에서 공부를 한 분인데, 그래서 이제 그분이 옛날 전통의 가구들을 직접 만들면서 현대의 르꼬르비제나 이런 이 바우하우스를 이제 한 시대를 함께 보낸 분이죠. 그래서 그분의 작품에 보면 현대와 그 우리 고전 전통이 이렇게 중첩이 돼서 보여지는 박성삼이라고 참 위대한 분이 계십니다. 그분 작품을 제가 아주 좋아해서 꽤 많이 사놨어요. 근데 그분 작품들은 되게 이제 현대 가구들이기 때문에 좀 크거든요.
실제로는 처음에 박성삼 쌤을 작품을 만난 거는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그 선전에, 선전이 아니구나. 뭐 그때 국전인가? 그러니까 해방되고 나서니까 그때 내에서 이, 이 입선한 작품, 자기 그, 그 각으로 이렇게 파가지고 자기 이름을 써놨어요. 그날 그 자기네가 그 전시에 낸다라는 거, 그리고 횟수하고. 그러니까 제가 오십오 년에 태어났으니까 저 태어나기 일 년 전에 이분이 그 공모전에 냈다가 상을 받은 작품인데, 그 작품도 굉장히 독특한 작품이었는데, 대구대학에 가면 박성삼 갤러리 박물관이 있어요. 그는 박성삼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 딸들하고 상의를 해서 결정을 했고, 돌아가신 후에 그분의 모든 작품이 모두 다 갤러리, 그 대구로, 대구대학으로 그 기증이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던 쌍으로 된 참 좋은 작품이 있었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. 거기 그 대구박물관에, 대구, 대구대학교 박물관에 박성삼 박물관이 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죠. 가보니까 제가 갖고 있었던 그 작품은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기증을 했어요. 기증하고 뭐 상도 받고 뭐 상패도 받고 막 그런 적도 있었는데, 그런데 이게 이 갤러리 음, 컬렉터들은 이게 되게 문제가 이렇게 뭔가 이게, 이게 도박같이 끊어지지가 않아요. 한번 뭘 모으기 시작하면 계속 모으게 돼요. 그래서 그걸 주고 나서도 이 박성삼 작품을 만나면 또 사는 거죠. 그래서 엄청난 많은 작품을 제가 박성삼 선생님 걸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들을 지금 우리 박물관 아다시피 여기 남성에 아주 작고요. 수장고에는 주로 조선시대 위주로 돼 있는데 여기로 나오기가 많이 어려워서요. 그래서 그 이제 다 보냈죠. 재작년부터. 그래서 그 보낸 데가 어디냐면은 이 목포에 지금 보시는 이 사진, 여기가 바로 그 제가 목포에 기자들 불러놓고선 했던 그 공장입니다. 먼지가 풀풀 나는. 그래서 <laughs> 거기 일부가 이제 가 있었는데 물이 새는 거예요. 또 천정이 새고. 그래서 거기를 이게 처지는 데를 전부 이번에 이렇게 쇠로 이 기둥을 박고, 그리고 밑에다가 다시 비닐을 깔고 여기 이제 이렇게 팔레트를 깔고 여기다가 이제 짐을 옮기게끔 준비를 해서 이번에 이십 톤이 내려갔습니다. 그 고치지 못해요. 지금 고치지 못하는 게 제가 박물관으로 지어야 될 건데 지금 굳이 돈을 들여서 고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비가 새는 데만 그 이제 막았습니다, 이번에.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게 바로 비 새는 데를 어떻게 막았는가, 그리고 어떻게 고치는가, 이렇게, 이렇게 파일로 이 처지는 데만 이렇게 받쳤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 비가 새는데 이 비가 전부 스레트예요. 여기는 이쪽은 목조가 있고 여기는 새로 내다른 곳인데, 이 스레트에 이 사람들이 해가 들어오라고 위에 이렇게 그 투명 스레트를 해놓은 게 있어요. 유리도 아니고. 근데 그게 다 깨져갖고 이제 새고 있었거든요. 근데 위로 올라가서는 얘가 주저앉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어서 밑에다가 사다리 놓고 여기다가 이 비가 새는 곳을 지금 고치고 있는 장면입니다.
여기가 제가 앉았던 곳이에요. 여기. 기억나세요, 여러분들? 여기는 이렇게 뒤에 쳐져 갖고 위가 이 그날도 이 위가 떨어져 내려올 거라고 사람 생각했대요. 근데 여기다 이렇게 다 이제 받쳐서 더 이상 그 이게 천장이 떨어져 내리지 못하게 하고요. 요거는 이게 한 거의 백 년 가까이 된 담장입니다. 이런 담장들 다 사기, 살리면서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앉았던 데고, 그리고 그 이런 작업들을 이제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세요. 밖에 올라갈 수 있는 데는 이렇게 위에다가 여기 안에는 스레트 안으로 집어넣고 여기는 위로 해서 이렇게 다시 이 깨진 거, 요 밑에는 깨진 거예요. 요 위에 흰 거는 이제 우리가 이번에 새로 덮은 거고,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게 뭐 <laughs> 누가 이런 집을, 제가 정신병자죠. <laughs> 이 집이 저는 제가 왜 정신병자라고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 집이 제가 나중에 완성했을 때로 항상 보여요. <laughs> 이 지금 이 상태가 아니라 나중에 제가 손 대서 박물관으로 만들었을, 만들었을 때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애정이 가는 곳입니다. 이렇게 뚫려가지고 비가 그냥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요. 목포같이 비 많이 오는 데는 처음 봤습니다. 습기 엄청 많아요. 많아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, 이렇게 고친 거죠. 이거는 올라갈 수 있으면 이렇게 고쳤는데 올라가 이렇게 보면 비가 오면 여기 밑으로 셀 거 아니에요. 동네 분이 아주 또 좋은 분을 만났고요. 여기 앞에 있는 요런 집들, 요런 집들도 이제 저희 박물관에 이렇게 뭐, 뭐 몇 필지, 몇 필지로 들어있는 거, 여기 입구는 제가 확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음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앉아있던 곳이고, 이쪽이 원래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층. 근데 요거, 여기서 이, 이 부분은 나중에 헐어버리고 이 뒤쪽 집들이, 요 옆에 집들도 저희가 요거랑 연결된 집들도 하나를 다시 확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있는 집을 몇 개 더 확보를 하면 이쪽에 이건 헐고 이 목조 건물하고 연결돼 있어서 뒤쪽으로 이제 여기가 제대로 된 박물관이 지어질 거고, 요 목조로 된 지붕이 있는데 여기는 홀이죠, 홀. 커다란 홀에 아주 맛있는 커피를 파는, 그러면서 그랜드 피아노 하나 놓고 공연도 하는 그런 곳으로 만들 거예요. 저는 그 장, 그 상상이 항상 이 현실로 늘 상, 제 눈에 그려, 머리에 그려진답니다. 여기는 위험해서 이 위에 올라가지도 못했을 정도예요. 기자들도 그때 왔다가 올라가면 떨어지면 우리 다쳐도 책임 안 진다 이제 했었죠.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이제 이렇게 기둥들을 다 내고 여기 안으로 이제 짐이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제 여기 쓰레기를 지금 버리는 순간이다. 바닥에 이게 한 몇십 년 동안 여기가 원래는 그 뭐죠? 그 면실유 그 씨에서 기름을 뽑는 곳이었고, 그 다음에는 이 해방되고 나서는 정미소를 했대요. 그래서 여기 보면 벽에 뭐 무슨 뭐 쌀 얼마큼에 얼마 뭐 이런 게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그 뒤에 정미소를 하다가 여기를 비워놓은 채로 수십 년 동안을 요 앞에 있는 그 무슨 음, 사람 기계라고 기, 이제 어떤 기계 관련되는 거 파는 데인데 거기서 여기를 창고로 쓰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쪽은 새니까 그대로 버려진 채로 뒀고 여기가 이제 비가 들이치는 채, 들이치는 정도가 아니라 쏟아져 내리는 채로 이 밑에가 이렇게 모든 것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이제 아주 습한 도시, 곳이었고요. 그래서 이쪽에 쓰레기만 버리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많은 돈을 들였고요. 쓰레기 버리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아까 보여드렸죠? 여기다가 이 바닥에 팔레트를 깔고 위에 비닐을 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서울에서 내려간 것들 여기 이제 옆에다가 이 물건이요 <laughs> 어떤 물건이고 하니 해서 이걸 모든 거를 박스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난번에 보냈던 것하고 같이 이제 여기 말고 또 다른 데 창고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내려간 이십 톤이 여기에 지금 이렇게 예, 지금 놓여지고 있는 순간입니다. 여기도 여기 안에도 산더미예요. 그래서 뭐 여기 위험하지 않겠느냐 하는데 안에 앞 밖에 세콤 다 했고요. 여기 들어간 거는 되게 큰 물건이고 전화 중요하지 뭐 딴 사람들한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물건들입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에 뭐 도저히 둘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 박물관을 비우고 직원들이 그 사무실로 갔거든요. 내일은 내일 모레는 제가 거기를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음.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, 여기 재단 사무실로 쓸 이곳을 온전하게 비우기 위해서는 이 짐들이 목포로 내려가야만, 박물관으로 갈 짐이 미리 내려가야만 제가 그 이 자리로 올 수 있고 우리 직원들이 그쪽 박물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다 갔고요. 거기도 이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기가 재밌지 뭐. 오랜 역사를 가진 곳이니까. 어? 이거는 뒤틀렸다. 왜 안 돌지? 삼십 도. 이게 어떻게 하면 돌지? 이걸 줄 알았더니 아니네. 음. 하여튼 어쨌든 이따 고쳐놓겠습니다. 이게 끝이야? 아, 이거 영상이잖아.
네네네.
어.
예.
이거 돌릴 수 없나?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리세요. 여기는 지금은 보셔도 어, 여기 됐다. 이게 이제 동영상이에요.
가운데 제일 천장에다 파이프 하나 끼, 또
이거는 거기 수리하시는 분들이 제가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. 수리를 하는 중간에 저한테 보라고 보내왔어요. 여기서 짐들을 이렇게 싸놓고 그리고 뒤쪽으로 다 짐 싸줘서 저기다 이제 놓고 있고 그 이쪽에도 이쪽에 빈자리도 또 놓게 됩니다.
저 가운데 제일 천장에다 파이프 하나 끼, 또 그 자대식으로 끼잖아. 그거 그 그거 하고 그거 할 때는 그 걸스 걸 때는 뭐냐 그 그 들어가다가 트럭 끼고 트럭을 또 가- 감겨 차 안에 포타 좀 뒤로 위로 하고 끼고 끼고 하면 아,
아까 그 계단 올라가는 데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밖에 들어오는 쪽도 또 산더미인데 <laughs> 그래서 이제 비 안, 여기 뒤쪽도 있고요. 비 안 맞게 했고요.
요쪽은 이제 살살 타고
여기 이 목구조 제가 좋아하는 저쪽에 보이는 게 목구조입니다. 일하시는 분들은 그 목구조가 중요하지 않잖아요.
그다음에
나만 <laughs> 중요하지. 여기 이쪽에 이쪽은 이제 다시 지을 곳이고 저쪽이 이제 제가 이 나무 구조로 된 이 여기 이제 그 이 박물관의 그 뭐죠?
음, 음, 어.
그 홀, 홀 만들어서 이제 제가 원하는 그런 이제 행사들을 좀 할 겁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또 다다음 주부터 이제 피아노를 다시 배울 건데 여기 그 박물관 오프닝 할 때는 제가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좀 부를 수가. 근데 요번에 노래 부르고 제가 너무 후회했는데. <laughs> 아, 그쵸. 그쵸. 여기 제이킴님, 그, 맞습니다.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 이 산미라 그래요. 여기서 삼백, 삼백을 가져갔어요. 쌀과 면화 그리고 소금이죠. 신안에 지금 소금 있잖아요. 그쵸? 쌀과 면화 소금. 하얀 것 세 개를 목포항을 개항시켜서 일본으로 수탈해 갔죠. 그래서 아직 형편없고요. 그런데 지금 그 역 옆에 사십 층짜리 또 무슨 호텔이나 주상복합이 들어온다고 해요. 이것도 지금 그 시장이 아마도 박지원 의원하고 이제 함께 뭐 고등학교 선, 선후배다라고 해서 굉장히 그 뭐 좀 가까운 분이셨던 것 같은데 민주당 출신인데 이 시장한테 지금 질문서를 내려고 합니다. 아니 인구가 지금 엄청 줄었는데 그 피아노 연주할 때 꽃, 꽃 머리, 머리에 <laughs> 꽂으라고 <laughs> 저 꽃다니. 아우 나 웃겨가지고. 노래 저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노래 곧잘 했는데 너무 몇십 년을 노래를 안 하다가 하니까 노래가 그렇게 몰랐어요. 전 제가 그렇게 형편없는지. 근데 나중에 영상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아갖고 다시는 노래 안 부른다고 했더니 그 우리 그 이장훈 선생님이 보컬 트레이닝을 두 달만 좀 받으면 다시 이 목을 노래를 할 수 있는 근육이 만들어지니까 하자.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보컬 지금 이제 음악학원 가면은 보컬 트레이닝하고 제가 피아노 그리고 기타를 할 건데 욕심을 내면 포기할까봐 일단은 피아노랑 기타랑 두 가지는 하고요. 보컬 트레이닝은 일단은 지금 받아보려고 생각을 합니다. 노래를 하고 살지는 않을 건데 이제 피아노를 치면 주로 이제 반주 위주로 제가 배울 거기 때문에 피아노 치면 또 노래를 하게 되잖아. Bridge Over Troubled Water 같은 거 부르고 싶어. 어? 나 학교 다닐 때 그런 노래 잘 불렀거든. Perhaps Love나 뭐 이런 거 되게 잘해요, 제가. 뭐 Any Song, You feel all my senses like like mountains. 어, 뭐지? 가사도 다 외웠었는데. 우리 때는 노래를 가사를 다 외웠었잖아요. 그래서 팝송을 많이 불렀어요. 뭐 그때 뭐 그 비지스 노래도 불렀고 제가 좋아했던 그 비지스 중에서 그 러, 그 앤디 깁이라는 그 로빈 깁의 형이 있었거든. 그 사람의 노래 중에 그 August October라는 노래가 있었어요. August October. 그래서 이 여름과 가을 사이라는 뜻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곡이 있었는데 그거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기독교 방송에서 학교에 이렇게 라디오 방송 뭐 왔을 때 제가 제 친구랑 둘이서 그거 듀엣으로 불렀어요. Autumn and Fridays 뭐 이렇게 나가는 건데 그래서 그때는 뭐 그냥 그냥 그런 그런 그냥 노래를 발라드를 그냥 불렀는데 세상에 이번에 향수 그렇게 오랫동안 옛날에 많이 아, 잘 알았던 노래인데 세상에 내가 머리 쥐어 뜯었어요. 그 영상을 보면서 다시는 안 할 겁니다. <laughs> 다시는 안 할 건데 보컬 트레이닝 받고 음, 음. 그래서 이제 그, 그 이제 오늘 방송은 <laughs> 간단히 목포에 짐들 보내면서 그 보고요. 이재원이 어디 있어? 이재원 씨 요즘에 그 단거에 그 단팥죽이 동양에서 제일 맛있다라는 소문이 지금 자자하거든요. 근데 그, 어, 제이킴? 여기 아닌데?
오메단거.
오메단거 지하에 가라오케 기계 있었지? <laughs> 그거 다 가라오케 기계만 집에 회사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집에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단거에 단팥죽이 정말 동양에서 제일 맛있다. 일본보다 훨씬 맛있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랬었는데 그 지금 단팥죽을 만들었는데 또 그렇게 맛있다네. 그래서 제가 이번 주는 못 가고 다음 주도 못 가고 마지막 주에 주중에 한 닷새 정도를 내려가서 목포 가서 있을 거예요. 목포 시민들이 그렇게 말씀하신대요. 손혜원이 그만두고 목포로 온다 그랬는데 언제 오냐. 그래서 <laughs> 너무 당연히 그동안도 얼마나 많이 갔는데. 그래서 제가 할게요. 그래서 피아노 다 올드팝 좋죠. 올드팝은 마일 메일 주소요. 제가 메일 주소 그 왜요? 메일 주소 하셔도 이제는 그, 그 이제 책은 더 이상은 못 보내드립니다. 그래요? 팥죽이 호남 팥죽이 최고구나. 그 화순에 맛, 맛있다는 팥죽집 있어 제가 간 적이 있거든요. 아닙니다. 단거가 더 맛있습니다. 제가 분명히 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광고도 게시했대요.
단거도 게시했다고? 단거 게시했지 그럼.
아니,
뭐? 응?
팥빙수.
팥빙수 게시했다니까? 그렇지. 오메단거 팥빙수 게시했어요. 해서 여러분들 이제 저랑 가서 우리 팥빙수도 먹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팥 매니아들은 팥빙수도 시키고 단팥죽도 시킨대. 그게 바로 팥 매니아야. 제가 꼭 그래요. 그래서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 그 목포에 제가 우리 당 박물관 짐이 이렇게 내려갔다는 거 오늘 보고 드리고요. 그 우리 검사님들은 제가 이 팔아먹으려는 이, <laughs> 이 부지에다가 이 짐 내려간 거 보시면 어떨까 모르겠어요. 아, 청국장집 가셨구나. 야, 그 집 굉장하죠. 뭐 너무 맛있죠. 값도 싸고 사장님 너무 예쁘시죠. 그쵸. 아, 참네. 요새 뭐 그리고 그 이제 그 복요리집, 음, 복, 영해식당 복도 너무 맛있고 백성식당, 영해식당 그리고 청국장 기가 막혀. 카프레이드 뭐 운전은 하시나 오메당거님? <laughs> 뜨거운 거 찬 거 해서 한번 가서 우리 밥, 먹, 밥 먹지 말고 아이, 또 이건 또 무슨 말씀이에요? 박물관에 옹기나 황토를 바닥에 깔으라고요? 그냥 저는 우레탄으로 그냥 콘크리트 깔으려고 그러는데 황토하면 소개한 거 다 갈 거예요. 그래요. 제가 한 다다음 주쯤에 가게 되면 미리 말씀드릴게요. 가서 여러분들 같이 뵐 수 있으면 단팥죽은 단거. 그 목포 구도심에 그 단거라는 죠. 단거, 단거, 단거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뭐 제가 원래 단팥죽 좋아하고 팥을 좋아하기 때문에 강진이야. 강진에는 우리가 한번 다시 갈 거예요. 우리 국영의 후보님하고 함께 단거에서도 한 이틀 정도를 자는 그런 열린민주당의 워크숍 같은 거 한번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단거 이름은 제가 진 거 아니고요. 저한테 배웠다고 이름 짓고 다니면서 맨날 제 흉내를 내고 있는 그 단거 주인 저 위에 있는 오메단거라는 이 실장 작품입니다. 이제 그만해야 돼요. 여러분들하고 계속 <laughs> 채팅하다가 안 끝나. 여러분들 이제 내일 다시 그 또 새로운 정, 소식으로 오겠습니다. 저는 요즘에 고민하고 있어요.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을 이제 이게 매일 하루씩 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? 그냥 일주일에 두 번만 할까? 한 시간짜리 두 번 해서 잘라서 그냥 매일매일 짧게 짧게 좀 올릴까 하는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항상 또 이렇게 이 매일 잠깐씩이라도 뵙다가 보면 그 또 반가워서 그냥 뭔가 하루씩 인사하고 지나간다는 생각을 하는데, 사실은 이번에 그 검찰 알바 같이 뭔가 기획을 해서 그냥 뭐 좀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를 만들어 보는 게 낫지 않을까? 뭐 뉴스는 우리 그 옳은소리, 옳은소리 방송 우리 김성회 대변인의 옳은소리를 이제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이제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직 조금 정리는 조금 덜 된 맛이 있지만 아마 우리 김성회 보좌관은 그 열한 시에 잠들고 아침 뭐 네 시면 깨는 그런 사람이래요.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뉴스 정리해서 그 뉴스 브리핑을 이 대변인이 하는 거죠. 목소리 좋고 부지런하고 하니까 그거 한번 꼭 들어보시고요. 그리고 <laughs> 크리스탈님, 그래도 하여튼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시간이 이제 끝나고 나서 정리할 게 너무 많고 지방에 그 강의 잡아놓은 게 있어서 한 삼 주를 내리 주중을 이제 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아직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다시 약속을 하기 전까지는 제가 매일 방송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음, 아, 어머, 웬일이야. 검찰 수사 있을 때 이게 이날이 그 기소하기 얼마 전에 그 우리 저기 이, 이 실장을 계속 나오려는데 안 나오니까 이 실장 일주일에 한 번 목요일이었을 겁니다, 아마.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데 검찰이 들어와가지고 재원 씨 거기 있는 줄 알고 전화 안 받으니까 와서 마지막 그 검, 조사를 또 하고 갔다는 거예요. 그쵸? 음, 그렇게 돼서, 음, 이거는 그렇고 하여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강의는 비공개 안 하고요. 혹시나 하게 된다면 제가 그 공개를 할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. 그 알아봐서. 최고위에는 자주 전 안 나오고요. 최고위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합니다. 열린민주당은. 그런데 우리 저 주진형 선생이 유튜브를 빨리 하자는데 머릿속에 많은 생각을 하느라고 지금 계속 머뭇거리고 있어요. 근데 아마도 그 짧게 매일 하는 게 좋을지 길게 두 번 하는 게 좋을지 요것을 한번 다시 우리 정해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다시 새로운 한 주 보람 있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저기 프로그램에서 네, 그 방송 중단.